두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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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부야. 두부두부두부두. 두부두부두부. 얼굴이 왜 그렇게 홀쭉이가 됐지? 홀쭉이가 됐지? 홀쭉이가 됐지? 홀쭉이가 됐지? 홀쭉이가 됐지? <laughs> 헤헤헤. 두부야, 우리 두부 얼굴 홀쭉이가 됐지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놀 거야? <laughs> 놀 거야? 아이고, 놀 거야? 아이고, 놀 거야? 갖고 와, 갖고 와. 응? 응, 그거 가져와봐. 어떡해? 그거 가져와봐. 갖고 와. 그거 갖고 와. 네가 갖고 와. 갖고 와. 두부 갖고 와. 꺼내. 이거 거기 있는 거 꺼내봐. 갖고 와. 응? 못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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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이거. 이거? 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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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그거 이거 아니구나. 이거 아니야. 이거 할까? 이거? 이거 할까? 이거 할까? 이거. 아니야? 아니야? 맞아? 맞아? 오. 슉. 슉. 그거 아니었어? 아니었어? 그럼 뭐야? 뭐야? 그럼 뭐였어? 뭐였어? 손. 이거 하자. 아이, 아, 이거였어. 이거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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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였어. 아이, 가만있어. 아, 아파.
손, 손. 아니, 그거 아니야. 집이 아니야. 이리 와. 손. 이리 와서 손 해. 이리 와. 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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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씨, 턱이 V라인이 됐잖아. 아유, 재미없어. 너 혼자 해라, 너 혼자 해. 두부? 두부, 엄마 안 놀아? 혼자 놀아? 알았어. 혼자 놀아 그래.